네, 부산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지난주부터 야심차게 진행하고 있는 코너입니다. 창조경제시대 중소기업이 힘이다. 자, 이 코너는 부산 창조경제혁신센터와 부산 테크노파크와 함께 매주 수요일 이 시간에 여러분을 찾아가는데요. 자, 옆에 사랑의 전도사가 아니라 중소기업의 전도사로 <laughs> 네, 서희동 리포터가 나왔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부산의 중소기업과 또 창조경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부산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이곳에 기반을 둔 중소기업들이 잘 성장해 나가야 되는 건데, 지난 시간에 제가 없을 때, 네, 부산 창조경제혁신센터를 찾아가 봤다고요.
네. 네, 맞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곳에 다녀오셨어요?
네, 오늘도 역시 부산에 있는 중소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많은 지원을 아끼고 있지 않은 기관을 찾아가 봤습니다.
네.
바로 부산 테크노파크인데요.
네네.
이곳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나가다가 이름을 보고는 혹시 공원이냐고 물어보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저도, 저도 맨 처음에 파크 공원인 줄 알았잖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정말 중소기업들에게는 꿈의 공원인 이 부산 테크노파크에 대해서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 중소기업을 지원한다는 점에서는 최근에 창조경제혁신센터와 그 뜻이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벤처기업과 중소기업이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도록 지원하겠다는 것이 바로 창조경제의 주요 전략 중에 하나인데요.
네.
부산 테크노파크 역시 그 뜻을 함께하고 있는 주요 기관입니다. 하지만 이곳은 창조경제와 더불어서 최근에 생긴 곳은 아닌데요.
네.
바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설립 허가를 받고 조금씩 그 단지를 넓혀가면서 여러 핵심 기관들을 계속해서 성장시켜온 말 그대로 베테랑이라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네.
그러면 먼저 부산 테크노파크의 김태경 원장의 목소리로 이곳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부산 테크노파크는 산학 연관 협조 체계를 구축하고 지역 산업의 기술 고도화를 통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만들어진 기관입니다. 기본적으로 산업통상자원부와 부산시가 공동으로 출시한 지역 기술 핵심 거점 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창조경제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뛰어난 과학기술과 아이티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기존의 산업의 부가치를 높이고 새로운 산업을 창조하면서 그를 통해서 우리 경제에 많은 일자리와 기업의 창업을 촉진하는 것이 창조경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같은 정부의 창조경제 패러다임에 맞춰서 저희 테크노파크는 지역의 기술과 산업을 핵심적으로 융합하고 그리고 창의적인 인재를 양성하며 좋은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네. 그러니까 부산 지역에 있는 중소기업들에 대한 지원을 통해서 창업과 일자리 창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관이네요.
네, 바로 그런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부산 지역의 대학과 연구기관, 또 기업 간의 유기적인 협조 체제를 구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많은 정보를 제공해주고 연구 개발 시설과 장비를 공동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함으로써 중소기업들이 많은 투자 비용 없이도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부산 테크노파크는 여러 곳에 지사를 두고 있는데요. 각 지역별로 특화 산업을 선정해서 연구와 지원이 집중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부산 테크노파크의 지역산업 육성실 유승엽 실장의 목소리로 실제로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부산 테크노파크는 총 지역에 다섯 군데로 나누어서 전체 기업의 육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먼저 강서구 지사동에 있는 본부에서는 기계나 자동차 이런 제조업 기반의 산업 육성하기 위해서 저희 센터가 집중해서 있고, 그 다음에 기장 일 강에는 부산의 대표적인 해양 바이오 쪽으로 저희 기업이 육성하기 위해서 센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 멤스 나노 센터가 부산대 안에 부산대학교나 대학에 가지고 있는 첨단 멤스 전자부품 쪽으로 해서 위치를 하고 있고, 엄궁에는 고령친화라든지 항노화 쪽에 산업육성하기 위해서 센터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해양대 옆에 있는 영도구 혁신지구 안에는 부산의 물류산업 육성하기 위해서 종합물류경영기술지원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많은 지역이 있네요.
네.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신다면은요.
네, 먼저 강서구 지사동에 부산과학산업단지가 조성되어 있는데요.
네.
이곳에는 각종 기계와 자동차 부품들을 연구하고 시험 생산도 할 수 있는 단지가 있습니다. 기장 일광에는 해양생물산업육성센터가 있는데요. 말 그대로 해양생물산업에 대해서 연구하고 생산할 수 있는 시설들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장전동 부산대학교 내에 위치하고 있는 멤스 나노 부품 생산센터인데요.
네.
멤스는 미세전자 기계 시스템의 약자고 나노 기술은 눈으로 볼 수 없는 아주 작은 물질을 조작하는 기술을 뜻합니다.
음. 네.
이런 첨단 기술을 이용해서 부품을 생산하는 센터가 있습니다. 엄궁동에는 고령 친화용품을 산업화하는 센터가 있고 마지막으로 영도구 동삼동에 위치한 종합물류경영기술지원센터는 화물 운송이나 크레인 또는 컨테이너 터미널 같이 물류 기업들에게 필요한 정보와 시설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야, 아주 세부적으로 지역별로 특화된 시설이 잘 조성이 돼 있는데 그야말로 중소기업이나 또는 각 분야에 또 창업을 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부산 테크노파크가 부산 지역의 중소기업을 지원하고 창업을 활성화하기 위한 건물이기 때문에 누구나 지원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바로 며칠 전인 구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는 이천십오 부산 지역 산업 기-, 신기술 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네.
부산광역시가 주최하고 테크노파크가 주관했는데요. 올해로 팔 회째 개최된 동남권에서 제일 큰 규모의 신기술 행사입니다. 이 박람회는 중소벤처기업들의 우수 특허 기술과 제품을 전시해서 국내외의 시장 판로 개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행사였는데요.
네.
많은 바이어들이 참석해서 상당한 규모의 계약을 이뤄냈습니다.
음.
이런, 이렇게 부산 테크노파크는 많은 방법을 통해서 중소기업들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 박람회에 참여했던 한 회사를 찾아가 봤습니다.
네.
이 회사는 부산 테크노파크의 지원을 받으면서 많은 성장을 이뤄냈는데요. 더 시스템 김성훈 대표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더시스템은 자동차 엔진 전자 제어 전문 분야로서 천연가스 엔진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도 테크노파크에 입주하여 테크노파크로부터 특허, 기술개발 정보를 지원받았으며 특히 자동차 부품 기술 지원센터의 장비를 활용하여 제품의 신뢰성 평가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현재 중국 자동차 회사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부산 테크노파크로부터 기술 정보, 마케팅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어 회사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더 시스템의 김성훈 대표 목소리 좀 긴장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긴장을 하셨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기 때문에 바로 강서구 지사동에 위치한 부산과학산업단지에서 도움을 받은 경우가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제 각 단지별로 특화 산업을 잘 이해하신 것 같은데요.
네.
중소기업이 혼자서 진행하기 힘든 많은 분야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도 들으셨듯이 특허와 기술 개발 정보에 대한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 또 많은 자본이 필요한 고가의 장비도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에 기술 정보와 마케팅까지 지원하면서 수출에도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음, 네네.
이렇게 꼭 필요한 지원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좋은 지원을 하기 위해서 부산 테크노파크에서도 많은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진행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가 바로 스마트 공장화입니다.
아, 네.
독일에서 진행하고 있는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이라고 하는 제조업 혁신 사업에 발맞춰서 국내에서도 제조업 혁신 삼 점 영이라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런 혁신 사업의 일환으로 스마트 공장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예전에는 소품종 대량 생산의 제조업이 주를 이뤘다고 하면 최근에는 다품종의 유연한 생산 방식으로 급변하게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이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한 스마트 공장을 구축하고 이를 통해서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야, 이러다가 서-, 희농 씨 굉장히 전문가가 되겠는데요. <laughs> 네.
네.
아니, 요즘에는 산업 환경도 굉장히 빠르게 바뀌고 기술의 발전도 빠르기 때문에 정보나 기술을 제공받는데 정말 많은 노력을 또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런 점에서 본다면은 부산 테크노파크가 이런 일을 도와주는 게 중소기업들한테는 정말 큰 도움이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 네, 이 부산 테크노파크는 이곳에 입주를 한 기업만을 대상으로 지원하는 곳은 아닙니다. 부산에 위치하고 있는 중소기업이라면 어디든지 지원을 요청할 수 있는데요.
네.
다시 한번 부산 테크노파크의 김태경 원장의 목소리로 많은 지원 분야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테크노파크에서는 지역의 기술 핵심 기업에 대해서 마케팅, 기술 개발, 해외 박람회 참가, 그리고 알앤디 자금 지원에 이르기까지 종합적인 기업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난해 약 이천 개의 기업들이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부산시에 있는 모든 기업들은 저희 테크노파크의 고객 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의 어느 기업이든지 저희 테크노파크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십시오. 누구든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아마 이 방송 들으시고 부산 테크노파크에서 어떻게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상담 도와줄 수 있는 전화번호 하나 알려주시죠.
네, 전화번호 일오팔팔 사칠삼구 번으로 연락을 하시면 부산 테크노파크에 대한 자세한 소개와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중소기업이 살아야 우리 경제가 삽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부산의 중소기업의 지원을 통해서 창조경제를 이끌어가고 있는 부산 테크노파크에 대해서 우리 서희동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희동 씨 수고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